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은 매우 지키기 어려운 구절 같아 보이죠. 어떻게 누가 나한테 뭘 달라 그러고 빌려달라 그러면 그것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심지어는 요구하는 사람이 악한 마음이 있는지 어쩐지 이것도 넘어서서 어떻게 다 퍼줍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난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에요? 성경의 어떤 한 구절을 가져다가 내 삶의 현장에 적용을 하려면요, 그 성경의 한 구절이 전체 내용 안에 어디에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만약에 영화 상영 시간에 늦어서 중간에 들어갔다 그러면 앞에 어떤 내용이 진행되어 왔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할 거예요. 진행되고 있는 이야기판 사이에 끼어들었으면 전체 흐름이 뭔지를 알고 그 가운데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 게 맞겠죠. 성경도 그래요. 앞에 진행되어 왔던 내용의 연결선상에서 이 구절을 봐야 되겠죠. 마태복음 오 장 하나라도 봐야죠. 전체는요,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 팔복설교랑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팔복설교는 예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천국 백성들은 어떤 캐릭터인지 이걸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이런 사람들은 예수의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전체의 본문의 결론도 한번 볼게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것입니다. 천국 기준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그 기준은 예수님 수준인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의 이 본문은 또 이 팔복설교의 끝에 맞물려 있으면서도 더 작게는 원수 사랑의 한 부분입니다. 사십사 절에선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의 천국 기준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요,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역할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고요, 예수님의 역할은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믿음이 필요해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날 변화시키겠지 하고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버스를 탈 때 우리가 몸을 버스에 맡기지 않습니까? 자전거를 탈 때 자전거에 몸을 맡기지 않냐고요. 이 중간에 믿음이 있어서 그래요. 예수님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천국 기준이 있다니까요. 거기에 맞추려면은 내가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나를 맡길 때 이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기준이 있어요. 우리도 정의가 나름 있다고요. 사실 우리의 정의와 기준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됐냐면 창세기 삼 장에서 인류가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데서 시작을 했어요. 창세기 삼 장 끝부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바깥으로 내모실 때 그 마음에 무슨 생각이 있었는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돼버린 거예요. 도둑질 하지 마라. 도둑질을 안 한 사람한테 그런 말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반역하지 마라. 하나님을 반역 안 한 사람한테 그런 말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냐 마냐의 기준점을 제공했습니다. 뭐든지 마음대로 하면 돼요. 그런데 불복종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 복종하는 게 어떤 것인지를 하나님은 선악과를 가지고 보여주시고 설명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되었을 때, 선악과를 먹게 되었을 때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진 것입니다. 원래 판단은 하나님만 했어요. 법은 하나님께만 있었어요. 사람은 그걸 따라갔죠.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세상을 통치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거역한 직후 그 거역의 내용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된 것입니다. 판단의 기준을 내가 스스로 가지고 쥐고 흔드는 거예요. 세상 법을 보세요. 빨간 신호등에 건너다가 경찰에게 붙잡혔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경찰이 딱지를 끊을 때 나는 나 나름대로의 따로 법이 있으니 이 법을 지키지 않겠소 하면 그걸 받아주고 이해해 줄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법은 법적 판단의 기준, 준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내 맘대로 법을 세우겠다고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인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 있는데 자기가 선악과를 따먹은 직후부터 자기 마음대로 선과 악에 대한 판단 기준과 정의와 법을 세운 것입니다. 팔복설교도 그런 맥락이에요. 우리 나름대로 법을 가지고서는요, 원수 사랑이 안 돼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가서 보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질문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게 하나님의 법이냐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게 천국 기준이냐라는 거예요. 아, 이건 지키기 어려운 말씀들입니다. 오른뺨을 치거든 왼쪽 뺨을 돌려대라지 않나. 함께 오리를 가자 그러는데 십리를 가주라고 하지 않나. 소송을 걸어서 속옷을 소송 걸었는데 겉옷까지 벗어주라고 하지 않나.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맥락상 뭐가 읽히냐면요, 우리의 법적 판단 기준은 말이 되냐 이겁니다. 진짜 법의 제정자와 집행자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누구길래 법을 제정하고 이걸 집행하겠다라고 스스로 나서서 사람들을 재판하고 심판하고 판단하냐 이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법 기준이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이어야 되고 하나님의 법 기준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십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너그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홈리스 노숙자가 뭘 달라 그랬어요. 그러면 당장 드는 생각이, 내가 이거 주면은 이 돈으로 술 사 먹을 거야, 이 돈으로 밥 안 사 먹을 거야, 이 돈으로 저 노숙자 생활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야, 이런 나만의 생각 기준과 판단을 가지고서 너그러움을 철수하지는 않느냐 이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나한테 뭔가 요구할 때 이 사람은 내가 줬을 때 give and take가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안 되는 사람이야 라는 그 기준과 판단을 가지고서 사람들에게 너그러움과 너그럽지 않은 것을 내가 선별하지 않냐 이거예요. 그 선별 기준이 하나님의 것입니까? 아니면 나만의 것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있는 아이는 고아의 사탕을 빼앗지 않는 법입니다. 더 가진 자가 덜 가진 자에 대한 책임이 있고요. 더 배운 자가 덜 배운 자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크리스찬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아빠란 말이에요. 예수 안에서 이 믿음이 있고 예수 안에서 이 지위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걸 진짜로 믿는다면 세상에서 어떤 너그러움의 태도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세상을 살면서 너그러움이 잘 안 될 때마다 우리는 이 본문에 비추어 자문해 봐야 됩니다. 나는 크리스찬인가? 정말 내가 예수님 믿어? 정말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나는 믿는가?